툭툭 툭툭 해놓고 툭툭 3 3 4 3 3 2 1 잡아 빨리. 좋아, 빨리 가. 잡아야 돼요. 자세 섰다. 자세 섰다. 잡는 자세 만들어. 오케이. 자, 뛰어가. 가. 얼른 가고. 와!
죄송합니다.
편집해주세요. 자, 툭툭
영민.
4번 커트 1번 잡아 빨리. 툭툭 4번 4번 컷 1번 잡으러 가요. 툭툭. 오케이. 3 자세 만들고 안정. 잡았나요? 잡았나요? 그렇죠? 너무 뛰지 마. 너무 뛰지 마. 허리를 쓰는 거야. 그렇게. 허리 쓰는 거예요.
예.
너무 이렇게 하려 마요.
예.
자, 만들고 one, 쏘리. 만들고 툭 잡아. 뭐해? 잡아. 봐봐. 잡는 곳이 없잖아.
예.
그러니까 어느 쪽으로만 많이잖아. 잡아. 툭. 맞네. 또 잡아야지. 빨리. 잡아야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오케이. 자,
예.
이번에는 횡결을 잡아봐요. 횡커트. 백커트로 해봐. 백커트로. 그렇죠. 이렇게 잡아놓고 보내면 되겠죠.
예.
자, 그 다음에 자, 스윙 툭. 좋아. 그렇지. 자, 결 잡고 이렇게 또 반드시 잡으면 안 되죠. 각도를 바뀔래 있죠, 우리는.
예.
자, 한쪽 세우고 반대쪽 세우고 이렇게요.
예.
자, 이쪽 세우고 보내주면 반대쪽으로 바꿔야 돼요.
음.
자, 바꿔야 돼. 오케이. 그렇죠. 이렇게 하면 그대로 해도 돼요. 두 번 다 그대로 해도 돼요.
예.
그거는 네.
예.
그대로 가도 돼요. 그렇죠.
음.
반드시 잡으면 안 돼요. 결 이렇게든 이렇게든.
음.
자, 결 그대로 가요. 그렇지. 근데 그 결을 봐봐요.
이건 바꿔야 되네.
그래야죠.
예.
자, 이렇게 해봐요. 그거를 꼭 여기다만 집중 안 해도 된다니까요.
예.
여기 여기 상관없어.
예.
편한 대로 해야 돼.
예.
자, 그렇죠.
음.
그냥 쭉 가는 위치에서 잡아내라고요.
예.
그렇죠. 그렇죠. 여기다 해도 되는데 무조건 여기다 하는 게 아니라는 거야.
예.
오케이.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죠? 여기다 보내면 이리 여기 준비하고 그런 식이요.
예.
거기 준비해. One, two. 그렇죠. 그렇게. 이리 보내보세요.
예.
여기 보내고 커트 한번 만들어봐요. 이렇게 하는 커트 해냈죠. 그 다음에 돌아서 봐요.
음.
자, 이렇게 이쪽으로 잡고, 자, 하나, 둘. 이미 늦었어요. 여기는 그냥 왼발 다 쓰고 그냥 발로 감게.
음.
그리고 커트 할 때 돌아서기 직전에 커트 뭐예요?
예.
자, 이렇게 잡았죠. 그 다음에 이렇게 잡았죠.
음. 네.
그 다음에 돌아서잖아요.
네.
요거하고 하나, 둘 이렇게 해야 된다고 스텝을 해놓고 하나, 둘 이 방법이 있어.
네.
다리가 안 움직이는 게 여기서.
음. 예.
첫 번째 커트 결 열고 바꾸고, 자, 하나, 라, 라 거기서 스텝 바꾸고 있어야 된다고요.
네. 네.
두 번째 커트 바꿀 때 좀 바꿔요. 자, 하나, 투, 투, 그렇지. 공 이쪽 치워보고요.
예.
거기서 왼발 왼발 하면서 만들어봐요.
예. 예.
자, 본인이 자, 결, 그 다음에 바꾸고 하나, 투, 투. 벌써 했잖아 이미. 그래. 두 번째 커트 할 때 생각해봐. 자, 발로 나가. One, two, 타. 그렇지.
네.
투, 투. 그렇죠. 본인이 두 번째 할 때 리듬 잡고 하라고.
음.
왼발 리듬 서 있지 말고. 자, 하고 나서 준비, 둘, 둘. 그렇지. 주도세 넘어가게 나가버려야 된다고요. 자, 하면서 리듬 잡고 투, 투. 많이 찍을 필요 없어. 가볍게. 두 번째는 결을 너무 이렇게 키우면 어떻게 돼요?
네. 음.
더 이렇게 더 깊이 들어갈 수도 있거든.
네.
그러니까 그냥 방향만 이렇게 잡는다 생각하면 돼요. 이 결 방향만.
음. 네.
결만 바꾸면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툭, 방금도 팍 돌리니까 더 일이 달라진다고.
음. 네.
팍 돌릴 필요 없다니까. 그냥 가볍게 그냥 다시 이쪽으로 와야지. 자, 이쪽으로 보내. 그렇죠. 툭, 툭. 지금도 본다. 야. 헤드 많이 탄다. 헤드 많이 타지 마. 그냥 이쪽으로 이쪽으로 같이 그래. 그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런 느낌. 약간 너클로 푼다는 느낌. 그렇죠. 너클로 그냥 준다는 느낌이야.
네.
이렇게 막 방만 바꿔놓고.
네.
에이.
네. 네.
하나, 둘, 가볍게, 툭, 툭, 타. 하나, 둘, 가볍게, 오.
뭐냐.
하나, 둘, 나가요.
네.
하나, 둘, 반대로, 툭, 툭, 타. 그렇죠. 백드라이브 돌지 말고, 하나, 둘, 백드라이브. 그거는 이쪽으로 감는 드라이브고, 결이 보여야 돼.
네.
하나, 둘, 툭, 툭. 그렇지. 한 번은 돌고 한 번은 백드라이브. 돌아요. 이번에는 돌아야 돼. 보내고 돌아요. 그렇지. 다시 한 번 도는 거. 돌아요. 오케이. 이번에 백드라이브.
오케이. 아, 젖히지 말고, 잉?
예.
너무 젖혀지네, 요즘이가. <laughs> 왜냐, 이쪽 어깨를 이렇게, 이쪽 안 내고, 이렇게 하니까 갈 거니.
음. 예.
자, 오른쪽 어깨 살짝 넣어주면서 드라이브 해야 돼요. 그렇죠. 예. 이번에 돌아주고, 돌아주고, 그리고 따라가고, 오메, 오메, 확 하시오.
예.
그렇게요. 반대죠, 또, 해야죠.
예, 예.
자,
아파트?
바깥으로 결 잡고, 반대. 그렇죠. 어떻게 할 거예요? 그렇죠. 3. 끝내는 거 아니야, 3. 자, 2번 잡아서 거기서 이렇게 해줘야 돼요. 3. 바꿔. 4. 바꿔. 4. 모션을 잡아, 그래도.
예.
2번에서 힘을 실어줘야 돼요. 그렇죠. 잘했는데.
예.
자. 자. 오케이. 얼른 들어오고, 얼른 들어오고, 얼른 들어오고, 뭐해? <laughs> 자리 지켜야지. 내가 지금 밀어버려서 막았어.
아이고.
이미 지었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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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뭐해. 오메, 이제 처음에 도 있으시면, 자, 야, 어디가, 공이, 어디가, 본인 공이.
예. 예, 예, 예.
자, 백핸드 결.
또 있자.
자, 올리고.
아,
자, 한번 지키고, 지키고.
한번 지키고.
자, 잡고, 자, 오, 좋아. 잡고, 자, 그렇지.
예.
자, 자, 올려주고, 툭툭. 오케이.
예.
자, 자, 아니야, 공이.
헐.
그렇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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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헐. 헐. 아.
잡고, 오케이.
아.
잡고, 그렇죠. 자, 올려주고, 툭툭. 잡고, 잡아요. 벌린다, 팔을 막 자꾸 잡으라 할 때 그냥. 그렇지. 좀 더 쓱 해야 되는데, 막 벌리려고. 자, 횡회전. 자, 좋아. 자, 이쪽 횡회전. 결 빨리 당겨야 돼.
예.
결, 여기잖아.
예.
그러면 날아가면 돼, 나중에. 그렇지. 감아야 돼, 저쪽으로. 결 열어야 돼, 저쪽으로. 그렇죠. 감을 건지 열 건지만 생각하셔봐.
예.
결 뭐예요? 열어야 되죠.
예.
그만 빨리 계산해. 감아야 돼. 스윙도 감아야 돼요. 뭔가 스윙도 살짝 감아주는 맛이 있어야 되겠는데, 그 말이에요.
예.
감아줘야 돼, 살짝. 그렇지. 열어 감아. 그렇죠. 자, 갑니다. 헐. 헐. 하나, 둘 하면서 속으로.
하.
속으로 하나, 둘 하면서 박죠. 하나, 둘. 본인이 하나, 둘 하면서 해봐요. 하나, 둘. 여기 아니라니까 꼭 이걸 타더라니까 보니까.
헐.
여기다 하려니까 게임장에서는 키운다니까.
예.
그렇죠. 저쪽이라니까. 들지 말고 저쪽 가라니까 당기고.
음.
드는 게 아니랬잖아요. 뛰어, 뛰어.
그대로 착.
아, 그거 있죠. 이건 알고.
이리 버리면 안 된다 했어요. 여기다 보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했어요.
이거, 예, 이거, 예,
각은 이렇게 잡대. 각은 이렇게요.
예, 예,
줄을 딱 당겨야 돼. 아까 잘, 그렇게. 그래 안 타지, 나중에. 그렇죠. 여기에 다 당겨지잖아요. 그때 섬세하게 여기다 열는 거예요.
네, 예, 예.
그렇죠. 거기 안 들어갔는데 어떻게 여기다 열어.
너무
거기에 다 자유자재 다 당겨져야지. 자유자재 당겨야 된다고. 그렇게 섬세하게 할 시간 없어, 지금.
예,
돌아와 버리니까. 그렇죠. 응. 다리가 너무 넓어요.
음,
처음에 너무 넓으니까 다리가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예, 음,
아까 기본 다리 해놓고 하나 둘 해야 되는데 다리가 넓으니까 가고 싶지 않잖아.
음, 예,
다리 폭이 너무 넓고 그래서 처음에. 그렇죠. 이렇게 다리 폭 기본으로 있다가 조금씩 다리 넓게 잡으면 안 된다.
음,
처음부터. 그렇죠. 다리는 그냥 기본으로 있으니까 살짝만. 리시브 다리는 넓게 벌리고 있는 거 아니에요. 내가 보기엔 안 가는데 지금. 그렇죠?
음,
지금 이동되기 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이렇게. 여기 기다리고. 그렇죠. 거기는 손 놓으면서 기다려요. 그냥 그렇게.
음.
자, 봐봐, 봐봐. 이미 늦었어. 내가 여기 간 이유가 먹었어. <laughs> 이리 간 이유가 먹어서 저기 들어간디.
그래, 예, 종이는 있어요.
빨리 눈치채야지. 빨리 손, 빨리. 손부터 내밀어야지.
음,
카트 아니야. 아까 썼잖아. 그렇지.
음,
손쪽으로 보내야지. 여기서 있는 여기 줄려요. 그렇지.
음,
응. 손이 안 뻗어져서 그래요. 지금 스윙 부족한 건 아니에요.
음,
최대한 뻗어야 돼. 뻗어, 뻗어. 그렇지. 이렇게 다듬어 들어가는 거야. 그렇게.
음,
뻗으세요. 계속 뻗어, 뻗어. 그렇죠. 뒤로 빼는 게 아닙니다. 빼보면 안 닫으잖아, 손이.
음,
응. 짧을수록 뻗어놓고만 있어야 돼, 계속. 뺄라 하지마, 뻗어, 그냥. 그렇게.
음,
뻗어. 나이스.
음,
카트성도 뻗고 눕혀. 그렇게.
음,
자, 각 잡고 뻗어. 오케이. 쭉 뻗고 들어와요. 그렇게. 막 이렇게 보낼 필요가 없어. 그렇죠.
음,
타냐 안 타냐가 중요하잖아. 오케이. 횡. 뻗어 빨리 세우고. 그렇죠.
음. 좀 감싸야 돼요.
아니야. 그냥 일단 결만 잡으면 돼요.
안 감싸도 돼요?
그냥 짧은 볼은 감싸고 그런 것도 없어.
예, 예, 예.
감싸면 다시 백스윙 해야 되니까 어려워져. 감싸면 좋긴 한데 닿지도 않는데 어떻게 감싸려고 그래.
거기 또 부수 높은 애가 맨날 여기 이걸로 이거.
또 사람 괴롭힌 것 같구만.
예?
사람 괴롭힌 것 없어.
괴롭혀 겁나.
어. <laughs>
맨날 요리 넣어.
그죠?
그래가지고 그거 두 가지. 커트, 그 횡. 그래가지고 이렇게 돼서 뛰고 뭐 이렇게 해서
약점만. 예, 약점만 팔라고 하고만 그냥.
약점만 팔아 그래. 요리. 그래갖고 완전히 그거 연습하는 거 있잖아요.
약점만.
펑펑펑 하는 거. 요리 떨어지게.
이게 그 극단적인 건 별로 알고만 있으면 돼요.
요리 갖고 요리 떨어지게. 응.
그냥 받을 수 있는 방법만 알면 돼요. 왜냐면 그렇게 공을 넣는 사람은 한 100명 중에 또 두세 명.
그러니까.
왜 스타일이 다 막 여러 가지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별로 집착은 안 해도 돼요.
네.
방법을 알아야지. 이렇게 딱 돌아서. 응, 그렇게.
그렇죠. 그래서 조금씩 받긴 한데.
응. 이렇게도 줄 수도 있으니까.
맞아요. 요리 주고 요리 주고. 걔가 하는 게 주로 여기하고 여기.
그래. 그냥 내가 갈 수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 사람한테 기운치 그 잡으려고 하면 다른 사람 만나면 또 못해.
음. 음.
그 말이야.
음.
그 구질이라 그냥 적응, 거기다가 짜 맞출 필요 없다고. 그냥 내가 갈 수 있었구나.
음.
횡이냐 커트냐만 생각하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네.
못 봐도 된다니까. 그냥. 근데 구질을 파악이 안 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이게 커트성인가, 그렇죠. 그냥 횡성인가만 보면 되는 거예요. 응.
음.
그래.
음.
커트성이었죠? 잡아야 돼요. 커트성, 그렇죠. 그렇죠. 네.
음.
오히려 나중에는 이런 것보다도 이렇게 순간 빼는 게 더 어려워.
예.
네.
어렵게 그러더라고요.
그래.
왼손잡이여가지고 꼭 여기서 돼요.
자, 서브 넣고요. 2번, 3번 올려보세요.
네.
자, 본인 3번 넣어놓고. 자, 올려야 돼. 예.
예.
자, 2. 자, 지키다가, 지키다가. 3번 드라이브, 2. 자, 랜딩 하다가, 자, 잡아. 셋. 그렇죠.
네.
자, 2번 커트 드라이브, 2. 맞다.
음.
갑자기 빼간다니까.
예.
바운드를 얼른 보세요. 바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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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운드. 1, 2.
아.
그렇지. 자, 잡아서 셋. 그렇죠. 좋아.
예.
오히려 많은데, 이제. 묵직하게 오네. 자, 바운드 보셔야 돼. 바운드. 그렇죠, 그거. 자, 예상하지 마시고.
예. 예.
자, 바운드 보세요. 네. 자, 바운드 잡으세요. 오케이. 자, 안정시켜야죠.
예.
올린 다음에. 자, 바운드 위치 잡고 둘. 그렇죠. 안정시켜. 순간 막 질발하지 말고. 자, 왔네. 그렇죠. 왔네. 이미 늦었어. 손 돌리다가. 그 느낌이 안 살아붙지.
예. 그렇죠.
뭐예요? 올리는 연습해야죠, 지금.
네.
자, 안정시킨 다음에 2번, 4번 생각해요.
아.
4번. 3번에서 2번, 4번만 생각해. 오케이. 3번 안정으로 가. 4번 왔네. 어떻게 할게? 다리. 그렇죠. 야, 억지로 만들지 마. 그렇게.
예.
3 하셔야 돼, 방금. 자, 바운드 둘, 셋. 자, 바운드. 자, 안정, 안정, 안정. 그렇죠. 자, 왔네. 힘 실어. 왔네. 땡겨, 쭉. 그렇죠. 3번으로 잡다가. 자, 4번 땡겨. 땡겨요, 땡겨. 4번이 이런 것들이 찬스야. 힘 실은 공이요.
예.
여기는 힘 실을 공이 아닙니다.
예. 예.
안정시키고, 여기 힘 실어주고, 여기 힘 실어주고, 이렇게 가야지.
예. 예.
자, 왔네. 투. 안정시키고, 4번 쫙 당기고, 쫙! 그렇지. 이럴 때부터 다시 빨리 준비해야지.
예.
자, 들어가고 왔네! 왔네! 안 돼! 이것 때문에 못 쉬어, 힘을. <laughs> 그냥 뺑뺑이만 하고 있어, 손.
예.
자, 네, 잠들었어요, 지금. 가운데 보고 올렸네, 이마. 그렇지, 그렇게. 안정시키고, 안정시키고. 자, 잡아봐요. 잡아서 힘 실어. 잡아요. 지금 뭐가 꼬이지?
그렇죠.
자, 꼬이지 않게 또 돌리기 한 바퀴 손. 또 돌리고 다음으로.
돌리고 돌리고.
자, 또.
오메. 아니, 아니.
자, 가운데 어디 빼는지 보세요. 그렇지. 3구는 어디 빼는 거 보면 되는 거예요.
네.
자, 어디가 어디? 왜? 어디요? 포항에 당겨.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자, 왔네. 빨리 자리 잡고. 왔네. 왔네, 이쪽. 당기고. 자, 이쪽 하는 찬스. 그렇지, 이렇게. 자, 원! 여기까지.
아, 좋아졌어요, 그래도.
잘하겠마요?